비록 작고 정향이 영양과 치유와 관련하여 많은 것을 제공합니다. 정향나무는 정향나무에서 나온 꽃봉오리입니다. 그들은 매운맛과 매운맛을 가지고 있으며 항염증제 및 항당뇨병 성질로 유명합니다. 어떻게 당신에게 좋은가요? 정자 한 티스푼에는 망간, 섬유 및 비타민C와 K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망간은 뇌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뼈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지만 비타민C와 K는 면역력을 높이고 혈액 응고를 예방합니다. 비타민 K는 또한 뼈 건강에 중요합니다. 의 장점은 무엇입니까? 1. 정과 싸움 염증. 연구에 따르면 정향의 유제놀은 강력한 항염증제로 작용합니다. 이것은 또한 널리 사용 가능한 정향의 한 형태인 정향 에센셜 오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향은 또한 입과 목구멍의 염증과 싸웁니다. 플로리다 대학의 또 다른 연구에서 매일 정향을 섭취한 피험자들은 단 7일 만에 특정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수치를 감소시켰습니다. 이러한 사이토카인을 낮추면 관절염과 관절 통증의 가능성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사실, 장기염증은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정향을 정기적으로 복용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. 2. 암과 싸우십시오. 연구에서 정맥 추출물이 종양 성장을 예방하고 암세포를 유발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. 정향의 항암 작용은 식도암의 경우에도 유익한 것으로 밝혀진 유기놀 때문일 수 있습니다.
정향나무도 항산화 물질의 좋은 원천입니다. 실제로 첫 숟가락 반 정도의 티꿀은 블루베리 반 컵보다 많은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항산화 물질은 염증과 싸우고 암을 예방합니다. 클로브 추출물은 또 다른 연구에서 유방암 세포에 치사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3. 당뇨병 치료 보조. 한 연구에 참여한 자원봉사자들은 정기적으로 정향을 복용한 후 낮은 포도당 수치를 보고했습니다. 다른 동물 연구는 정맥이 당뇨병 생쥐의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. 정향나무에는 인슐린 분비와 인슐린을 생산하는 세포의 건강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진 니기린이라는 화합물이 있습니다. 이것은 정향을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섭취할 때 혈당 수치를 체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4. 소화기 건강 증진. 정향에 있는 특정 화합물은 일부 연구에 따라 위궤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정향에서 추출한 기름은 위점액의 두께를 증가시킬 수 있으며 위점막을 보호하고 소화성 궤양을 예방합니다. 정향에 있는 섬유는 또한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5. 호흡기 건강을 개선하십시오. 이것은 정향 오일과 특히 동일합니다. 기관지염, 천식 및 감기와 기침과 같은 다른 호흡기 문제를 치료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호흡기를 진정시키고 항염증 효과도 있습니다. 가슴, 부비동 및 코의 다리에 오일을 간단히 마사지할 수 있습니다. 하면 호흡 통로가 열리고 릴리프가 생깁니다. 따뜻한 물 한 잔에 기름 또는 약간의 정향들을 넣고 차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.
꽃 봉오리를 씹으면 목이 아플 수 있고 감기와 기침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. 6. 혈액순환을 자극하십시오. 연구에 따르면 이것은 정향류에 특히 중요합니다. 오일은 신체의 신진대사에 영향을 주며 체온을 낮추어 순환을 촉진합니다. 나무의 항산화 특성은 또한 혈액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1. 스트레스 해소. 일화적 증거에 따르면 정향류로 마사지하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8. 구강 건강을 개선하십시오. 정향에 있는 오이놀은 구호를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물질은 마취제이며 항균성을 지니고 있어 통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치통을 없애는 간단한 방법 중 하나는 입에 몇 가지 정향을 넣고 타액으로 적시는 것입니다. 그 후 치아로 치웁니다. 석방된 기름이 통증을 퇴치합니다. 30분 동안 정향 전체를 사용하여 폐기하고 새 공정으로 반복할 수 있습니다. 가 갈라지는 정향이 불가능한 심한 치통이 있다면 정련된 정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향 전체를 부수어 가루를 감염된 치아에 놓습니다. 이란 연구는 또한 진통제의 진통제 영향에 대해 말하고 있으며 이는 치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클로브는 구취와 싸울 수도 있습니다. 두통을 낫게 할 수 있다. 정향나무의 냉각 및 통증 완화 특성은 여기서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몇 가지 정향을 부수어 깨끗한 손수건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. 두통이 있을 때마다 냄새를 맡으십시오. 너는 약간의 기복을 얻어야 한다.
코코넛 오일 한 스푼에 정향 오일 방울을 더하고 이마와 사원을 부드럽게 마사지할 수 있습니다. 10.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올리십시오. 연구 결과는 정향의 경구 섭취가 고환 기능을 향상시키고 궁극적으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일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연구는 생쥐에서 실시되었지만 인간에 대한 잠재력은 고무적입니다. 소식통은 정향 또한 다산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말한다. 1. 정향 나무 여드름 치료. 정향나무의 항균 및 항세균 성분이 염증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정향 기름 여드름 치료와 피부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. 독일의 유제놀은 항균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기름은 감염을 죽이고 염증과